1번. 기업에서 임직원에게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에 자사의 주식을 미리 약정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네, 정답은 스톡 옵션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 민간기업이 공공시설을 짓고 정부가 이를 임대해서 쓰는 민간투자 사업 방식을 무엇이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BTL 사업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경쟁에서는 이겼지만 오히려 위험에 빠지거나 후유증을 얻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정답은 승자의 저주가 되어집니다. 네 번째, 기존 주주에게 신주를 저가로 발행해 공격자 측, 즉 악의적 인수합병회사의 지분율을 적게 만들어 경영권을 방어하는 전략을 무엇이라 할까요? 네, 포이즌필 또는 독소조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섯 번째, 미국의 모토로라사에서 처음 시작했는 것인데요. 결점을 제로에 가깝게 줄이려는 경영혁신 운동을 의미합니다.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6시그마, 6시그마 운동이죠. 여섯 번째, 회사를 인수할 때 인수할 기업의 자산을 담보로 제공하고 인수자금을 조달하여 M&A 하는 기법을 무엇이라 하는가? 네, 정답은 LBO입니다. 일곱 번째, 본래 보험산업에서 사용하기 시작한 말인데요. 상방 계약 후 정보의 비대칭을 이유로 상대방을 위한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경우의 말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모럴해저드, 도덕적 해이가 되어지는 것이죠. 여덟 번째, 다른 국가에 대한 채무에 대하여 지불을 일정 기간 유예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정답은 모라토리엄이 되어집니다. 아홉 번째, 핵심 기술 제품 이외의 제품을 외부에 위탁하여 생산하게 하여 처리하는 방식을 무엇이라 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아웃소싱이 정답이 되어집니다. 열 번째, 클라우드, 즉 군중과 아웃소싱의 합성으로 대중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공모하여 이를 참조로 제품을 만들어 여기서 창출되어지는 이익을 공유하는 방식인 이것을 우리는 무엇이라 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정답은 크라우드 소싱을 의미합니다. 11번째, 회생 가능성은 있으나 유동성 부족으로 부도 위기에 있는 기업의 기업 가치를 회생하는 작업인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예, 정답은 워크아웃이 되어지겠습니다. 12번째, 직무수행 동기를 높이지는 않지만 충족되지 않을 경우에는 불만족을 초래하게 하는 요인을 우리는 무엇이라 할까요? 예, 정답은 위생 요인이 되어집니다. Hygiene factor라고 이야기하죠. 13번째, 특정 시점에 기업의 재무상태, 즉 재산상태를 나타낸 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예, 정답은 재무상태표가 되어집니다. 14번째, 한 지역에서 제품의 원료에서부터 완제품에 이르기까지 생산 단계가 서로 다른 여러 종류의 생산 부분이 결합되어진 것, 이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정답은 콤비나트가 되어집니다. 15번째, 적대적 M&A 인수합병의 방어 전략 중의 하나로 적대적 인수자가 공개적으로 매수를 해올 경우 역으로 우리 회사를 인수하고자 하는 기업의 주식을 매수하는, 즉 역매수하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팩맨 방어라고 이야기합니다. 16번째, 경영권 방어를 위해 기업의 채무를 일시에 상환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예, 정답은 포이즌 풋입니다. 17번째, 기업이 자력으로 도저히 회사를 운영하기 어려울 만큼 부채가 많을 때 법원에서 지정한 제3자가 자금을 비롯한 기업 활동 전반을 관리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정답은 법정관리가 되어집니다. 학습은 반복만이 최선입니다. 계속 반복해서 문제를 듣고 답을 맞추어 보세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 많은 상식과 지식이 머리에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을 기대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